You broke me, and I don't wanna see you, and I don't wanna
아나 망치 빠졌다.
와, 아니 뭔.
see you again. No, just trying, oh, to deny the fact, the fact that there's nothing left to you.
와!
힐 제발.
The game but lost the bet.
오, 씨발.
I don't wanna love again.
밀어주자, 밀어주자. 공격입니다. 망치, 망치 덕분에 석양 하나. 푸시해줘, 푸시해줘. 배터리 정면.
널 놓아줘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자리야 좀 못 미나? 방법 들고.
야, 이거 시그마 개무리, 시그마 개무리. 아이고, 까비. 있어, 저뽕 있어.
그래요, 방금.
이거 시, 시그마 개무리 포즈인데, 이거?
인간이다. 라인 쪽 안 보여요. 애쉬도 필이야.
어, 이거, 저 주방 있어요. 가볼래요, 테리님? 이 층에 맥크리 사운드 나.
얘 나 붙한다, 제발.
하하.
윈스턴 시그마.
어, 플레이어. 나
그러면, 어, 어, 주방, 주방 안 되는데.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아, 쏘리. 너무 일찍 갔다.
잠깐만. 호빵 깨줘, 호빵 깨줘. 윈스필.
방벽 채우고 내려갈게요.
나 주방 있어. 기다려봐. 주방 줬나?
내려감.
윈스필, 윈스필.
최대 역행 빠짐.
야, 이거 밀어봐.
컷.
브리 좀 밀어봐.
프리필, 프리필.
브리자, 브리자. 아, 근데 일 좀 봐.
이런 거 시그마 밀어줘야 돼.
필.
거점 하나. 나이스. 거점 오는 것만.
시그마 볼 수 있어? 시그마 필이야, 일 점 오에. 얘 펄스 있다. 나 주방 삼 초. 아.
미안해요 여러분. 둠피스트 너무 구데기입니다. 사실상 둠피스트 할 바에 트레나 에코 하는 게 더 낫긴 해. 하지만 다시 한번 너를 믿어보겠어. 둠피스트 가자.
심해 조심.
윈선 아니야? 아닌가?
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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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해.
뱀 이거 텔 타는 거 힐 밴 나옴?
아이고.
아, 못 죽였다.
어, 불사 빠졌는데?
어, 불사 빠졌다. 불사 빠졌다. 온다 온다.
야, 야, 이거 그냥 오빠네. 잘 가나? 야, 오늘 불사도 없는데?
아, 나 갈렸어 갈렸어.
밀어봐, 밀어봐. 방패 쭉 밀어줄게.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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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부터 브리부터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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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나이스.
예? 어, 사운드다.
이거 이 층 정리해줄 사람 같이. 방 안에.
저 지금 밀고 있어요. 저 뒷각 잡아놔서. 방패.
우리 하나 가는.
나이스.
믿고 있었다고
불사 잘
시 난정한 바로 차요.
둠피스트.
얘네 심해 빼는 거 보고 거의 심해 안 뺐.
얘네, 얘네 빨리 도는 거 바티 하나.
아이
까대. 쫓아야 돼, 라인.
불사 빠졌다.
불사 빠짐.
우리 이거 앞에서 나무 채우고 그거 안 되나? 나도 좀 되나?
나이스 고마.
어, 사러 와야 돼, 사러 와야 돼.
이게 안 보여. 고마 형 살려?
아!
이거 티피 타기 전에 폭라인으로 먼저 지르자.
아니
안 되나?
아, 늦었다.
티피 티피.
안 돼.
아니 궁극기 찰 줄 알았거든?
어, 뭐야 이거 라인.
야 이거 살려.
궁극기 찰 줄 알고 그냥 들어가서 일 킬 하고 나오려고 했는데
싫어요?
아, 아 불이 너무 급해.
이게 안 찼네.
우리 한 칠십에다가 나머지 네 개 있어.
얘네 정면 온다.
이거 최대한 교환 싸움 걸어봐, 그냥. 죽어도 되니까.
왼쪽 아래 메이에다가 정면 라인.
예, 정면.
얘네 이 층 온다.
정면 시메트라.
딱 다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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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정면으로 온다. 정면으로. 거점 위에 거점 위에 거점 위에.
나이스.
아 회크. 아 회크 아니다 회크 아니다 회크 아니다.
아니, 왜 이렇게 아니야? 세 명 탔어, 세 명 탔어. 야, 바티 떨어졌는데?
야 파트 파트 떨어졌는데 파트 떨어졌는데?
바티 컷이야.
나이스.
안 빠졌는데?
갈라진 거 일단 잘라놨다.
파트 컷이야 파트 컷이야. 라인 정면 라인 정면.
<laughs> 야, 저건 무슨 전략이야?
방금 떨어졌어.
와, 그래도 갈라진 거 잘라놨어.
얘네 이러면 빠진 거 월 하나. 나노십에 탱커. 탱커궁에 나노십에. 한타 개가 가면 메이궁까지. 예, 또 정면. 티피 타고 내려오는 거에다가 이거 그거 깔아줄게. 시그마, 시그마 걸어줄게. 야, 중에 걸렸다. 힐러 둘 다 걸렸다.
야 이 층에 메이 재워놨어. 이 층에 메이 재워놨어.
둘 다 짤.
님들 이 층에 메이 있다?
망해. 아이, 어, 쟤네, 나노,
심해 보고.
심해 봉부까지.
나노십이지, 나노십에. 탱커궁에, 탱커궁에 메이월.
맥클이 나온다.
아, 월, 월 안 돌아. 월 한타 도중에 돌고, 탱커, 어, 망치 하나, 망치 하나.
탱커는 라인만 있고.
망치에 메이, 망치에 메이.
망치의 메이에다가 음 도는 거 없다. 망치 메이 끝. 아 이거 B는 계속 교환 싸움 걸자. 한두 명씩 데려가면 될 듯. 이 층.
올라온다.
메이 노십이다. 메이 노십이야.
많이 눕혔어.
끝.
나이스. 아,
이거 정면. 아, 안된다 안된다.
메이궁 빠져.
됐다. 아이고.
됐어.
아, 피디 그거 풀라 그랬는데 안 보여. 피디 이거 regroup 하고 애들 넘어올 때 가자.
그냥 이거 안 써도 돼. 뽕 안 써도 돼.
그래요?
뽕 아껴봐, 뽕 아껴봐. 얘 어차피 뭐다 뭐다 뭐다. 얘네 도는 거 석양, 석양에 나노. 아, 나노 썼다. 석양 하나.
나는 썼다.
석양 하나, 석양 하나.
Go go.
망치, 망치 썼구나. 석양 하나. 어, 뭐야.
미안, 미안, 미안.
푸시해줘, 푸시해줘. 맥크리 정면.
아,
석양 자탄은 안 돌 것 같은데? 메이궁이 한 번 더 돌 것 같은데?
아!
메이, 메이 랠리.
야, 한 번 이렇게 오 킬 해줬으면은 한 번 죽으러 가줘야 돼.
나노는 한타 길게 한다. 한 번 쳐.
이게 예의야.
메이 랠리. 이거 메이궁 쓰면은 삼 층에서 떨어져 봐. 얘네 일 점 오 밀면은 일 점 오 미는 거에 시그마궁 건다?
이 층 온다, 이 층.
일 점 오 민다 얘네. 시그마 띄워줄게. 힐캐치 해봐. 오 씨발 이거 좀. 아. 나이스. 밀어주자, 밀어주자. 두피궁이다. 나이스. 얘네 빠진 거 석양 하는가?
석양 하나인 듯?
성형 하나, 성형 빠지면은 나노 랠리, 나노 랠리 망치 메이까지. 얘네 공 많다. 나노 랠리 망치 쨌는데? 이거 그냥 메이궁 오면은 떨어지자. 삼 층에서 그냥 한타 안 해도 돼. 떨어지자.
한번 이거 선망치 try.
응, 선발치 걸고 안 되면은 그냥 빠질 준비. 들어. 거점 쪽으로 빠지고 최대한 밥으로 이거 이득 보자. 일 점 오 계속 자리 잡, 잡아줘. 올라간다 삼 층. 일 점 오부터 걷어냈다 얘네.
하나, 둘, 셋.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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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예, 나노 푸시 떨어져, 떨어져, 밑으로 떨어져.
내려올게, 내려올게, 내려올게.
나이스.
내려올게.
잘 떨어졌다. 메이 나도 빠, 메이 나도 빠졌고. 망치 조심해, 망치. 망치, 아, 망치 하나. 지금, 지금 안 되겠다. 지금 일 점 오 도와주자. 어이, 왜 어디까지 가? 저거 못 봐줘요? 하다 보자. 하나 두 발 맞춰놨어. 거점도 하자. 다, 다 넣었네.
라인부터, 라인부터. 아, 맥크리부터, 맥크리부터, 맥크리부터.
메이 피일일 거야. 라스트 라인. 이지.
지지.
이지.
믿고 있었다고 둠피스트. 믿고 있었다고 둠피스트. 눈물 나는 한 판이었어.
그냥 네 구독 한 방이면 된다. 고맙다.